아, 자기장 아래쪽 걸리겠다. 아래쪽으로 많이 간다, 야.
아이, 그런 게 어딨어요. 많이 가는 데 가는 거.
아, 집 방, 그, 그게 있대잖아. 저기 차 있는데.
없네. 아, 있네. 이거 왜 이렇게 빠르노? 어?
야, 이거, 쟤네 저, 가까운 데 간다. 안 돼, 안 돼. 이거, 야, 지훈아, 거기 털어, 그냥, 너. 우리 여기 털고 가.
뭐요?
컨테를 가, 차라리. 강남 컨테. 여기 털고, 총만 먹고.
삼집 애들 들어간다.
다 들어갔어, 애들.
어, 삼집 둘, 셋 들어가고. 나 지훈이 쪽으로 갈게.
야, 하나 이쪽으로 온다. 아, 씨, 이 새끼, 뭐야, 저거.
예. 어디? 총 먹었?
주택가 있다잉? 저기, 그, 옆에 주택가에.
아, 예, 알아요.
어, 총은 먹었어?
아니요.
총만 있으면 되는데. 일부러 붙네, 저 새끼.
권총은 있는데.
우리 빨리 빠져야 돼, 그러면.
야, 가자, 지훈아, 도와주러.
아야, 아야, 아야.
어디 빠질 거.
아, 지금 의미 없어, 지금.
그래? 가지 말자.
어.
건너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, 뛰어서 저쪽에, 바- 물로 가야 돼, 밑에. 일 번 핑 내렸어.
가자, 지훈아.
어디, <laughs> 잠깐.
자꾸 어디로 가지?
어디가?
컨택 안 가지 않았어? 사 번?
어, 강남 컨테 가면 돼, 여기.
어,
사 번.
쟤네 달고 가야 될 것 같은데.
야, 우리 태, 우리 태우고 가야 된다.
응. 아이, 자식들.
어휴, 그 사이에 잘 먹었네. 나는 아무것도 없어. 좋아.
응, 겁 잔뜩 먹었어.
안,
다 떨어지면 어떡해. <laughs>
그래, 그래, 거기 털어. 내가 여기 털.
개웃기네.
붙는 거 잘 봐야 된다.
응.
쟤 건너와야 되고.
젤리가 물그릇 쳐가지고 흘려.
밥 안 주고 물만 준다고. 빡쳤나?
<laughs> 그런가?
문 열려있다?
어, 여기 털린 것 같다.
아, 깜짝아. 아, 존나 깜짝 놀랐잖아.
나 지금 총 먹어.
씨발.
아, 그런 거였어요?
문 막아놨냐, 차로?
어, 너 들어갈까봐 일부러 막아놔.
대탄 어딨어요?
야, 야, 나 있는데.
아, 이거 못 봤지?
야, 오탄 여유 있는 사람 있어?
난 칠 탄은 많, 많이 있는데. 엎드렸어.
못 하나에 이렇게 <laughs> 세 명이서 열심히 들고.
여기 보급 하나 줘라. 아직 안 떨궜다, 보급.
그래, 이번에 보급 떼고면 정민이 오빠 줘.
종민 이미 저쪽 갔으니까 못 먹지.
아하!
<laughs>
너무해. 떨리 마라. 얼마?
여기 바다네.
아,
배 있었다, 거기.
알아. 확인했지.
어, 어딨지, 시체?
응.
이제 거기 아니야. 여기야, 여기 노란 핑.
아, 그러네.
뭐가 또 있어요?
아니?
아,
일부러 피 터쳐, 터쳐줬어. 잘 보이라. 야, 뒤에 차 온다. 야, 보급 먹으러 온다, 보급 먹으러. 여기, 여기 일 번 핑. 야, 쏴.
뒤에 또 와.
너 빨리 빠져라. 그냥, 그냥 빠져. 대충, 야, 그냥, 그냥 빠져.
어디 있어?
정민아. 뒤에 차 또 온다.
저기, 저건 또 뭐야?
여기 들어갔다, 여기.
그, 이번 핀 쪽에, 저기 전봇대, 전봇.
일단 빠져.
아,
어. 야, 집으로 와, 집으로.
오케이.
지연아, 거기. 지연아, 일 번 핑 애들 섰어. 한, 한 스쿼드.
네, 도망갈게.
어, 한 스쿼드 박았다. 두 팀 있다, 두 팀.
싸운다, 쟤네.
어.
아이씨, 오,
아, 딴 애 보냈어야 되는.
맞겠냐?
뭔데?
차 소리 난다?
야, 야, 차 소리. 여기, 여기, 여기. 일 번 핑. 일 번 핑 차 들어온다. 앞에 동네로 가면 돼. 그만 싸우고.
응.
앞에 동네는 없었거든?
아니. 왜 내 차 뺏어가요?
어. 아니, 글로 가면 안 돼. 에휴, 어, 그냥, 어, 일로 와.
나 이쪽으로 가.
이거 누가 박으면 같이 백업 할 수 있어야 돼. 이거 바, 많이 박을 거야, 아마.
쪽각 나오잖아, 내가.
힘들걸.
저 새끼들도 나와야 될 텐데.
병,
갔다?
하나 개, 애 개핀데. 이거 뭐야? 에미사오 누구야?
일 층 하나, 삼 층 하나, 이 층 하나 같은데.
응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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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지금 게임 중이야. 뭐, 어떻게? 어.
밖에.
몇 층이야, 몇 층?
네 개씩. 일 층. 응. 어. 네 개씩, 네 개씩. 어. 어.
뭐야, 네 마리밖에 안 남았잖아?
아, 가자. 가자, 가자. 강남으로 박자. 일로 와봐.
하나는 가운데.
너랑 같이 타, 일로 와봐. 아, 가, 가, 오케이, 거기 정민아 가자.
어?
어, 대진이 오빠 왼쪽에 발소리 나지 않았어?
어,
아닌가?
어, 난 거 같아. 어, 났다. 있다.
저기 있네.
어,
어디?
이쪽에 하나 있다, 여기, 여기. 노란 핑이 하나 있고. 이거 신경 쓰지 마.
어.
쟤네 박,
그럼 걔네, 걔, 어, 우리 다 유치 안 해, 그럼.
아, 그래. 세 명, 아닌데, 네 명 남았잖아.
아, 그 네 명이네? 그럼 그쪽에 두 명 있나 보다. 대진이 쪽에.
들켰어?
응. 둘 나니까. 이쪽 둘이네.
아이고.
어? 얘 한 명밖에 없는데?
아니야, 아니야.
하나 더 있어.
오른쪽 애도 있어.
아니, 아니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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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쪽에.
어, 거기는 하나. 좀 더 멀리 하나 더 있는 거야. 하나 붙었다, 저쪽에.
쟤네끼리 싸우라고. <laughs>
멀리 있는 애 하나 기절.
야, 앞에 담벼락에 있는 애가 마지막 아니야?
아니, 아니야. 둘, 하나 더 있어.
아, 여기 하나 더 있고.
어, 라스트. 그, 저, 저기, 지훈이 앞에.
아, 이 개피. 씨.
어, 난리다.